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관세법 27조와 28조에서요. 그 대통령령 기획재정부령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들 볼게요. 대통령령 기획재정부령 이거 바꿔놓는 거 문제가 많이 있는데 이게 관청장, 세관장 바꿔놓는 문제만큼이나 이게 아주 골치 아파요. 27조와 28조를 예시로 해서 대통령령과 기획재정부령 어떻게 구분하는지 한번 볼게요. 27조 제목은 가격신고네요. 거기에 딸려있는 시행령 15조의 제목도 가격신고이고 시행규칙 2조는 가격신고의 생략입니다. 이제 법에서 시행령으로 위임하고 시행령에서 또 시행규칙으로 위임할 때도 있고 어떤 경우에는 아예 법률에서 시행규칙으로 바로 위임하는 경우도 있죠. 이번에 이거 보실 때에는 한번 거꾸로 한번 가볼게요. 그러니까 법률에서 대통령령으로 위임하는 거가 아니라 아예 위임된 거를 기준으로 해서 거꾸로 대통령령에서 법률을 찾아가 보는 이런 방식으로 한번 볼게요. 시행령 15조를 보세요. 시행령 15조 보시면은 법제 27조 제1항 본문 그랬죠. 법제 27조 제1항 본문. 그러면 분명히 법제 27조 1항에는 대통령령이란 말이 나오게 될 거예요. 그걸 한번 찾아볼까요? 관세의 뭐뭐뭐는 뭐뭐는 할 때 뭐뭐로 정해. 아마도 이 정한다는 말 때문에 요 세 번째 있죠. 세 번째 있는 요 괄호가 바로 법제 27조 제1항 본문을 말하는 것 같아요. 근데 27조의 뒤쪽에 있는 다만 뒷부분에도 뭔가 이 정한다라는 표현이 나와 있는데, 그렇다면 시행령 부분에서 법제 27조 1항의 본문뿐만이 아니라 분명히 단서도 하나 나올 것 같은데요. 밑으로 쭉 내려가 보시면은 시행령의 사항을 보세요. 시행령 사항 보시면 법제 27조 1항의 단서 그렇죠. 그래서 여기 지금 본문이 하나가 있고요. 단서가 하나가 있고 그래요. 그러니까 법제 27조 1항에는 분명히 대통령령이 두 번이나 나오게 되어 있어요. 다시 한번 보시면은 그 법제 27조 1항에 관세의 납세의무자는 수입신고할 때죠. 바로 요 자리에 대통령령이 들어가겠고요. 그렇죠? 대통령령을 정하는 바에 따라 가격신고를 해야 된다. 다만 통관의 능률인 것 같은데요. 통관의 능률을 높이기 위해 필요하다고 인정이 된 경우에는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바에 따라 수입신고를 하기 전에 가격신고를 할 수 있다. 이렇게 됐죠. 그래서요, 법률에 이런 대통령령, 대통령령 이런 걸 외우실 때 단순하게 외우지 마시고 반드시 그거에 짝을 갖다가 연결시켜 놓는 그런 연습을 좀 하시라고요. 여기 대통령령은 이 밑에 사항이랑 연결이 되겠죠? 그죠? 예. 그 다음에 27조의 2항, 그건 또 어디랑 연결될지 한번 보시면요. 예.
동그라미 시행령의 5항 보세요. 법제 27조의 2항 그랬죠. 여기 보면 이제 2항에도 대통령령이 있을 텐데 여기 5항의 내용을 보니까는 가격 신고할 때 제출해야 되는 과세 자료들, 상당히 방법적인 뭐 그런 부분들입니다. 그래서 보시면 법제 27조 2항에 가격 신고할 땐 여기도 뭐뭐로 정하는 바에 따라 뭔가 자료를 제출해야 된다 그랬는데 구체적인 내용이 시행령에 있는 걸 좀 전에 봤습니다. 여기도 대통령령이 들어가죠. 그리고 났는데 보니까 그러면 시행령 15조에서 안 쓴 게 지금 중간에 있는 2항과 3항인데 시행령의 2항은 시행령의 1항과 관련돼 있는 거예요. 예, 뭐 제1항 각호에 해당하는 서류 그러면서 위쪽이랑 같이 가고 있고, 이제 3항의 경우에는 요것도 27조 1항과 관련돼 있는 거네요. 예. 그리고 보시면은 이제 시행규칙이 있는데요. 아, 여기에 3항이 있군요. 다음 페이지 있는 게 아니라, 그죠? 법제 27조 3항이 여기에 있었어요. 그러니까 법의 27조에는 몇 개 항이 있습니까? 1항과 2항과 3항이 있는데, 아, 1항과 2항의 내용은 대통령령에서 받아가지고 쓰고 있더니 지금 3항은 기획재정부령에서 받아 쓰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바로 법의 27조에 3항이 있는데 과세가격 결정하기가 곤란하지 아니하다고 인정해서 가격신고 생략하는 그 대상들은 지금 어디에 있는 거예요? 여기는 기획재정부령이 들어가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단순하게 대통령령 기획재정부령을 그 자리에 그 문장 하나만 가지고 그 법의 27조의 1항 자체, 2항 자체만 보려고 하지 마시고 이렇게 연결시켜가면서 보시고, 지금 여긴 뭐 27조 3항의 기획재정부령이랑 시행규칙 2조를 그 뭐 선으로 연결하기는 <laughs> 상당히 멀어서요. 어려울 것 같긴 하지만은 그럴 때는 이제 색깔이라도 이렇게 칠해놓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 그죠? 이렇게. 응? 그죠? 법의 27조 3항에다 색깔을 칠해놓고 시행규칙에 또 2조에 색깔을 칠해놓고, 그래서 이 뻥령집에 굳이 이 괄호를 뭐 빈칸으로 놔두시는 분들이라 할지라도 이렇게 색을 칠해놓는 것은 점점 보는데 이제 도움이 많이 될 거예요. 우리 28조도 한번 가보겠습니다. 28조는 이 잠정가격신고 부분인데 법에 28조가 있고 시행령 16조가 있고 시행규칙 3조가 있고 그러네요. 일단은 시행령 16조를 보시면은 법제 28조 1항 전단, 이 전단이라는 건 본문 중에서 앞부분을 말하는 건데요. 28조 1항 전단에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경우라는 말이 있대요. 이제 그것이 밑에 있는 1호부터 이 3호까지를 말하는 것인데, 그래서 28조로 한번 거꾸로 올라가 보자 이거예요. 그래서 28조 1항을 보니까 납세의무자는 가격 신고할 때 신고해야 할, 여기는 뭔가 가격이 확정되지 않았다는 말이 들어갈 것 같고, 그 다음에 괄호를 해놓진 않았지만 여기 대통령령이 있네요. 그렇죠? 이렇게 바로 이제 이쪽으로 연결이 되게 돼 있는 거예요.
근데 보니까 법의 28조 1항에는 대통령령 하나가 더 있어요. 그러니까 가격 신고할 때 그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경우, 즉 잠정가격 신고 대상은 시행령 16조에 1항에 있는데요. 1항을 겨냥한 대통령령은 이 법률의 지금 두 번째 줄에 있는 것인데, 이 법률의 네 번째 줄에 있는, 즉 법의 28조 1항의 네 번째 줄에 있는 대통령령은 보니까 신고의 방법과 그 밖에 필요한 사항들, 상당히 그 절차적이고 방법적인 그런 것들을 말하고 있네요. 요거는 어디에서 받고 있는지 한번 볼게요. 보시면 밑에 이제 2항이 제1항에 따라 잠정가격으로 가격 신고하려는 자, 그래서 잠정가격으로 가격 신고할 때 어떤 서류를 첨부해야 되는가, 이런 것들은 상당히 방법적인 그런 부분인데, 이건 아마도 법의 28조 1항의 뒷부분에 있는 이 대통령령 때문에 시행령에 있는 2항이 있는 것 같아요. 근데요, 그거만큼이나 매우 중요한 잠정가격 신고의 절차, 잠정가격으로 가격 신고하는 것만큼이나 중요한 절차가 뭐가 있어요? 잠정가격 신고한 다음에 확정가격 신고하는 거 아닙니까? 그건 아마도 다음 페이지 있을 건데요. 다음 페이지에 보시면은 5항 있죠. 5항. 5항에 확정가격 신고할 때에도 뭔가 자료를 첨부해서 세관장에게 제출해야 된대요. 이런 것들도 이것도 방법의 하나인 거죠. 그래서 지금 그 법의 28조의 1항에 있는 이 두 번째 대통령령은 굳이 이게 시행령 어느 쪽으로 연결이 되냐라고 하면 시행령의 2항과 5항에 연결이 된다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거를 찾아내는 연습이 필요한 겁니다. 예? 예. 그러고 보니까 2항과 그 다음에 5항 있죠? 예, 5항 이 두 개를 찾아내고 보니까 아, 잠정가격 신고할 때와 확정가격 신고할 때 뭔가 첨부 서류가 다른 것도 여기서 슬쩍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도 요거 준비하면서 또 말씀을 드려야겠다 생각한 건데, 요 잠정가격 신고할 때 첨부 서류들로서 제출해야 되는 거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있죠. 그리고 확정가격 신고할 때 하나, 둘, 세 개 있는데 요 이제 항목들을 한번 비교해서 그렇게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시행령을 계속 보시면은 시행령의 3항을 보세요. 3항. 3항에 잠정가격으로 가격 신고한 자는 몇 년의 범위 안에서 누가 지정한 기간. 아, 이거 확정가격 신고 기간 얘기하는 거네요. 여긴 몇 년 들어가요? 2년이죠. 이거 2년의 범위 안에서 여기는 세관장이 지정하는 기간인데요. 예, 3항이 말 그대로 확정가격 신고 기간인데, 확정가격 신고 기간, 요 얘기가 법률에 있는지 한번 보세요. 보시면 법률의 2항을 보세요. 법의 28조 2항 보시면 잠정가격으로 가격 신고했을 때 뭐뭐뭐로 정하는 기간, 이 기간의 동그라미, 이때 확정된 가격을 세관장에게 신고해야 된대요. 그래서 요거는 아마도 대통령령일 텐데요. 그죠? 이것도 마찬가지로 단순히 대통령령 이렇게 외우지 마시고 그 대통령 정하는 기간이 바로 이 3단 법령집에 하나, 둘, 셋 가운데 있었다는 거. 그 가운데도 여기 이제 3항에 정확하게 있었다는 거를 기억을 하시면서 이렇게 연결을 시켜가면서요. 여기 뭐 이게 연결이 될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마음의 줄이 이렇게 가야 되는 거예요. 그죠? 이렇게 연결이 되면서 이렇게 공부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또 보시면요. 그 뒷장에 사항 있죠. 사실 이 사항까지도 확정가격 신고 부분이거든요. 예, 보시면 사항은 확정가격 신고 기간의 어떤 연장 부분입니다. 그래서 다시 법으로 돌아와 보시면은 <clears throat> 법의 2항에 있는 이 대통령령이라는 것은 몇 항과 몇 항을 말하는 거예요. 요거는 시행령의 3항과 4항을 말하는 거예요. 예, 바로 위에 있는 두 번째 대통령령은 몇 항과 몇 항 얘기하는 거였어요. 이거는 2항과 5항을 얘기하는 거였죠. 그 위에 있는 대통령령은 1항을 말하는 거였고, 이렇게 연결시키는 거 재밌지 않습니까? 예, 이렇게 해야지 기억이 되는 거예요. 또 이제 여기 사항도 잠깐 보시면요. 이것도 한번 거꾸로 한번 가봅시다. 예, 여기 보시면은 시행령의 6항으로 가보세요. 시행령의 6항은 정산 부분인데요. 차액을 징수하거나 환급할 때 뭐뭐뭐뭐 준용한다 그래가지고 이제 정산 부분이란 말이에요. 차액 징수나 환급할 때. 그래서 이거는 이제 환급가산금 없다 뭐 그런 얘기인데, 요 시행령의 6항과 관련되어 있는 법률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아마도 차례차례 있을 것인데, 여기 보시면은 요 법률의 사항 있죠. 법의 28조의 사항에 보시면은 잠정가격을 기초로 신고 납부하는 세액과 확정가격에 따른 세액의 차액을 뭐하거나 뭐 해야 된다. 그래서 징수하거나 환급해야 된다 라는 큰 규정을 법률에 주고 있고, 그것에 대한 구체적인 내용들, 차액을 징수하거나 환급할 때 가산세는 어떻게 되는지, 환급가산금 어떻게 되는지는 그건 시행령에서 말하고 있는 거예요. 여기 이제 그 다음 페이지로 어떻게 연결하기가 좀 쉽진 않지만은 이것도 그 마음이 저 뒤쪽에 있는 그 대통령령으로 연결이 되는 것이 그게 필요한 겁니다. 그런데 이렇게 하고 보니까 시행령을 다 써먹은 거예요. 예? 다 써먹었는데 왜 시행규칙은 왜 있느냐? 그러니까 시행규칙은 분명히 그래서 이건 시행령 때문에, 즉 기획재정부령은 대통령령 때문에 여긴 또 있게 되는 걸 거예요. 여기 보시니까 시행령 16조 1항 그랬잖아요. 2항에도 보니까 시행령 16조 1항 그랬잖아요. 그래서 아, 이 잠정가격 신고 부분은 아주 정직하구나. 정직하다는 건 뭐예요? 법률에서 대통령령으로 위임하고 대통령령에서 기획재정부령으로 위임해요. 감히 법률에서 기획재정부령으로 점프해서 위임하는 건 없더라 이거예요. 여기 이제 시행규칙은 이 두 개만 아시면 되는데, 그렇다면 시행령 16조 1항에서 이 기획재정부령이란 말이 두 번이 나오겠네요.
여기 있는 그대로 거꾸로 올라가 봅시다. 시행령 16조 1항 1호에서 1항 1호에 기획재정부령이 들어간대요. 그러니까 여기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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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군데는 기획재정부령이 들어간대요. 어디에 들어가는 겁니까? 두 번째 기획재정부령으로 정하는 것을 한정한다. 여기 들어가겠죠. 그래서 그렇게 또 연결을 시켜보는 것이 매우 중요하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시행령 16조 1항 2호의 3, 2호의 3에도 기획재정부령으로 갖춘 경우라는 말이 있대요. 2호의 3, 2호의 3이면 여기 있네요. 그죠? 여기는 어디에 들어갈까요? 하나, 둘, 셋. 아, 여기 맨 끝에 정한다는 말 있는 거 보니까 여기에 기획재정부령이 이렇게 들어가겠네요. 그래서 이렇게 다른 것들과 섞이게 하지 마시고 일단은 기획재정부령만 먼저 한번 찾아보자. 그래가지고 이런 식으로 일단 공부를 좀 해두시게 되게 되면 이런 부분들 바뀌었을 때는 금방 여러분이 찾아낼 수가 있어요. 시험장 가가지고는 지금 이렇게 우리가 그린 이 선들이 있죠. 이거의 느낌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법률에서 대통령령 쪽으로 연결되었던 이 여러 개의 선들, 또 대통령령에서 기획재정부령으로 연결되는 선들이 기억이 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